뻑뻑해요. 서울이 그런 좀 허풍스러운 데예요.
허영.
응.
설치 허영.
우리는 부동산을 두 개 사놓고 나서야 겨우 자동차 하나 샀지. 뭐 어렸을 때부터 우리 친정 아버지가 그 도시에서 자가용 하나 한두 개일 때 우리 집은 두 채, 십차하고 승용차 하다가 있었어요.
그랬지.
뭐 기사도 있고 사업상 필요하니까. 그래서 우리 자식들 저기 버릇 나빠진다고 차를 태우지도 않았어요. 그래. 그래 뭐 차에 대해서 나는 별로 그렇게 관심도 없고 그런데 요새 사람들은 그냥 뭐 하기 위해지 차는 우리 형제간들도 우리 자식도 뭐 미국 트럼프가 무슨 미국 놈들은 뭐 에다가 한국 일본이 뭐 팔아먹고 일본 사람은 미국 차 안 산다는데 우리 자식도 미국 차를 두 대나 큰 거 쓰더라고요. 미제 그 뭐냐 미제 이름이 그 뭐였어?
나도 몰라.
거의 나는 저 유럽 건 줄 알았더니 미국산을 두 개나 사줬어. 국산을 쓰지. 우리 부모 시대 때는 국산에 좋은 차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유럽 차들을 많이 썼지. 나는 철저하게 뭐 돈도 없을 때 뿐더러 국산 철저하게 나처럼 애국자 없을 거예요.
국산품. 국산품.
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국산만 써요. 돈도 없고 <laughs> 돈도 없고 아 그 돈 있으면 뭐 텃밭 갖고 먹을 땅이나 한 평 사놓은 게 낫지 안 그래요?
그렇지.
뭐 이것은 전부 소모품이고 뭐 저희도 들어오겠다고 저 난리인데. 응. 아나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들어갔단 말이야? 들어와? 끼어들기. 끼어들기 장난입니다.
그래도 반짝이 좀 켜줘.
많이 밀리는 시간이네.
내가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양보도 잘해요. 옛날에는 어림없어요. 누가 내 앞에 누가 끼어들면은 끝까지 쫓아가서. 근데 그것이 매너가 나쁜 거예요, 그게. 이제 40년이 넘게 운전하다 보니까. 찍고 있어요?
찍고 있어요.
큰일 했네. 큰일 날 뻔했네. 여기 있으면. 나는 요새 찍는지도 모르고 막 할 때가 많아요.
직설적이야. 이제 끊어볼까?
뭐 안 끊어도 돼요. 몇 분 찍었어?
8분?
라이브야?
아니.
라이브를 찍었으면 더 좋을 뻔했네.
라이브.